대표님도 어렸을 때 되게 힘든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은 정말 진짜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잖아요.
힘들었지. 음. 음.
이십 대 때는 정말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도 너무 궁금해서.
음. 대구, 안동 이쪽 동네들이 남자들이 돈도 못 버는 게 되게 아버지 행세를 되게 많이 해요.
아, 네네.
뭐 아버지가 돈을 못 벌고 잘 벌고를 떠나서 못 벌어도 가정 얼마든지 화목하게 하는 사람들도 사실은 많잖아요. 돈이 전부가 사실 또 아니기도 하고.
네네.
너무 힘들게 했어요. 아버지가 맨, 매일 매일 술 드시고 오고.
음.
제일 지금도 기억에 남는 내 어려움이 뭐였냐면 제가 국민학교 사 학년 때인데 옛날에 왜 그 일 층 단독주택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안쪽에 이제 주인 세대가 살고 바깥쪽으로 문 있는 쪽으로 이제 보통 이제 세 들어서 산다고요. 그 세 들어서 살고 있었는데 집주인 아들이 내하고 같은 반이야.
어,
근데 아버지가 와갖고 맨날 술 먹고 두드려 뿌니까 씨발 얼마나 쪽팔리겠냐고.
어, 어, 어.
그 어린 마음에. 어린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빨리 어른이 돼야 되겠다. 집을 나가야 되겠다.
음.
내 손으로 내가 먹고 살고 내가 해지 더러워서 내가 집에서 어, 도저히 못 살겠다. 길에서 옷 파는 거 저런 것도 했었고 나는 하루를 놀지 않으면서 살았거든.
네.
내 월급이 자, 작다고 이야기하지 마라.
음.
내 몸값을 키우고 삽질을 할 때 그 삽의 크기를 키워야 돼.
어,
많이 벌어서 많이 쓰는 걸 사실은 저는 그걸 맞다고 생각하거든.
아,
티끌 모아봐야 티끌이지 씨. 뭘 그걸 뭐 많은 오천 원 이천 원 아껴서 뭐 하겠다는 거야. 저는 많이 벌어야 된다. 그럼 많이 벌기 위해서 내 포지션에서 지금 뭘 해야 되느냐 라는 생각을 계속 꾸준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우리 아들한테도 그래요. 야, 공무원을 아예 할 생각도 하지 말고 회사 생활 할 생각을 하지 마라.
아.
붕어빵을 팔아도 자기 일을 해라. 붕어빵 만드는 방법은 배우기 위해서 잠깐의 어떤 그런 그거는 필요하죠.
열심히 일을 해도 부자랑이랑 좀 멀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다는 거지.
돈을 많이, 음.
똑같이 일을 하고 똑같은 시간을 보내는데 어, 승진을 해서 뭐 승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근데 그거 사실은 그 회사 살 찌어주, 살 찌어주는 거지 지가 살찌는 건 아니잖아.
아, 아,
철저히 저는 개인주의로 움직이라.
아,
아주 젊다면 지금 뭐 첫 직장에 들어가고 하지 않았다라면 진정코 본인의 일을 할 수 있는 일, 자신의 어떤 퀄리티를 높이는 쪽으로 좀 더 투자를 하고, 힘든 일이겠지만 힘든 만큼 그 몇 년의 고생이 한 사 년 고생하고 사십 년 편하게 살면 되잖아.
음. 아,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십 대로 돌아가면 돌아갈래? 저는 전혀 갈 생각이 없어요.
너무 고생하셔서.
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이 너무 좋아.
어, 아,
이렇게 살다 죽을래. 아, 진짜로. 그 시절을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 정신병자고, 나 내가 봤을 때는. 아니면 엄청 어, 부유하게 아주 재밌게 살았던가.
어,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핵심은 뭐냐면, 경험상이 너무 힘들었다 보니까 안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하기가 싫거든요. 여러분들도 돈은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요, 뭐 어떻게 노력하냐에 따라 틀긴 틀린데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꾸준하게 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딱 한 삼 년 정도 있잖아.
네.
돈이 확 들어와. 근데 그게 삼 년 정도 돈이 확 들어오는데 그거는 그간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들어오는 것이지 아무 짓도 안 하고 했는데 그냥 가다 딱 들어올 리는 사실은 없겠죠.
아, 네. 네네.
본인이 하는 일에 있어서 하루라도 허투루, 허투루 살지 말아라는 거죠.
신세 한탄할 필요도 없고, 무엇이든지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서 매달려서 정말 이거는 니하고 내하고 한번 죽어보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날 돈은 있잖아, 확 들어온다니까 진짜로. 여러 가지 할 필요 없고 자기가 잘하는 거 하나 계속 집중적으로 파는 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좋더라. 저도 뭐 자격증이 되게 많거든요. 자격증이 열 몇 개 되는데 다 쓰잘데기가 없어. 그 원래 그 다방면으로 뭐 이렇게 많이 잡다하게 잘하는 사람들이 굶어 죽는다잖아요. 맞다니까. 결국은 하나밖에 못 쓴다니까. 하나를 집중적으로 자기가 잘하는 걸 갖다가 파고들어서 끝장을 보는 어떤 그런 니 죽고 내 죽고 뭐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는 그런 삶을 살다 보면 돈은 자연스럽게 오고. 워라밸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씨. 다 굶어 죽어. 그거 어느 정도 자산을 이제 갖춘 다음에 그때 그때 놀아.
네.
그때 놀면 돼.
아,
지금 놀면 계속 놀아야 돼. 어, 진짜라니까. 지금 놀면 계속 놀아야 돼.
맞아. 아,
그러니까 세상 탓 할 필요도 없고 남의 탓 할 필요도 없고, 정말 불쌍한 인간들이 뭐냐면 재난지원금 어떻게 받을까, 뭐 그렇게 육 개월 일하고 고용보험 뭐 얼마 받아서 어떻게 생활할까 하는 인간들이 가장 비참한 인간들이에요. 음. 자신을 돌아보면. 근데 그렇게 살면 결국은 계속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아야 되고, 주변에 만나는 인간들도 그런 인간들이고 배우자도 그런 인간들 만날, 만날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은 결혼도 안 하고 안 하는 게 못 하는 거지.
음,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만나게끔 돼 있거든요. 꿈을 같이 하는 사람들 만나게 돼 있거든요. 하기야 뭐 이 지금 방송을 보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은 다 가지고 있을 거니까 이런 방송을 안 듣는 사람들이 보통 그렇게 생활하고 있죠. 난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 야, 신혼부부가 돈이 없으면 전세방에서 살아야지, 단칸방에서 살아야지. 아니 뭔 니들이 돈도 없는 것들이 멀쩡한 아파트 전세 대출 받아서 사냐 그러면 저 미쳤네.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살아야 되잖아. 살아야지. 그래갖고 힘들게 살면서 한 푼씩 두 푼씩 모아서 시드머니 만들어서 전세금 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그런 생활을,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나 결혼 안 해. 세상이 그렇게 바뀌니까 어른들도 그렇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말 못하지.
아, 말하기가 조심. 아,
어른들도 그렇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결국은 국민들이 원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네.
사회적인 양극화가 계속 심화되면 될수록 어, 부자들 죽창으로 찔러서 빼뜨려서 나눠줄게 하는 놈이 튀어나오는 거고, 막 열광하고 있고.
어, 어.
내가 봤을 때 그러면 있는 놈 빼뜨려서 없는 놈 나눠주면 그럼 다 같이 잘 살게 되냐? 소원은 누가 키우냐고.
음, <laughs> 소문
아무도 일 안 하는 사회가 되지.
진짜 그니까 맞아요.
공부를 하세요. 경제 공부를 해야 돼요. 부동산 공부가 아니라 경제 공부를 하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거, 신용화폐 시스템, 통화량의 어떤 흐름 이런 걸 공부하게 되면 집값은 절대 떨어질 수가 없겠구나. 그래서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해요. 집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인플레이션에 베팅을 해라.
방어 아닙니다.
통화량이 그러면 언제 줄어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아니에요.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나 뭐 미국의 공화당이 정권을 잡으나 국민의힘이 잡으나 열 개 퍼주냐 다섯 개 퍼주느냐 차이지 계속 퍼줘.
아, 퍼주기.
그 걔네들은 표 때문에 사는 인간들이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돈은 줄어들 수가 없고 뭐 잠깐 이제 조금 뭐 줄이는 척 하겠지 줄어들 수가 없어요.
음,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 국가 예산 늘어나는 거 봐. 일 년에 뭐 오십 조 백 조씩 늘어나는데 실물자산의 가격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게 밑바탕이 깔려야 돼요. 그게 밑바탕이 깔리는 순간 아, 내가 뭔 짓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음, 어, 맞아요.
이 신, 이 신사임당이 돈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돈 아니야. 돈 아니라니까. 이게 돈이 아니다, 화폐다라고 이해를 하는 순간 이거는 얼마든지 마음대로 찍어내면 되잖아. 음. 집은 마음대로 못 찍어내잖아요. 그걸 이해하는 순간부터 정신이 번쩍 들게 돼 있거든.
아,
그거 이해 못하는 인간들은 때려 죽여도 가르쳐줘도 안 돼. 화폐 경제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면 절대 이 세상을 살아갈 수도 없고 부자가 될 수도 없어요. 부자가 되려면 화폐가 무엇인지, 돈이 무엇인지, 통화량이 뭔지, 통화량의 팽창이 왜 일어나는지. 근데 그걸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사람이다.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이 누구냐? 정치인이다. 그거를 이해를 하면, 아, 내가 뭔 짓을 하긴 해도 꼭 부동산일 필요는 없어. 뭔 짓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아, 씨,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삽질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아,
음식점이 왜 망하는 줄 알아요? 맛이 없어서 망하는 거야.
아, 아, 맞아, 맞아.
음식점은 맛있으면 무조건 사람들이 다 찾아가. 저 멀리 있어도 있잖아, 다 찾아가. 맛있으면 찾아가. 근데 많은 음식점 주인은 있잖아, 지는 맛있대.
음,
세상살이는 굉장히 단순하거든.
음.
그 단순한 거에 대해서 유행을 피우고 어떤 다른 방법이 있겠지, 어떤 뭐 팁이 있겠지. 아니야, 없어. 그런 세상은 그렇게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고, 어우, 뭐 미친 듯이 해야지. 어떡하지? 좋은 얘기 못하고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해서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너무 이게 제일 좋은 말이죠. <laughs> 김짠부.